세계 패션계가 주목하는 영국 패션 브랜드인 올세인츠의 윌리엄 킴이 국내 패션업계 씨이오들이 한자리에 모인 글로벌 패션 포럼에서 디지털과 패션을 융합한 성공적인 경영 전략을 나눴습니다.
아시아에 있던 미국에 있던 유럽에 있던 지금 경제 상황도 그렇고 특히 고객님 입장에
윌리엄 킴은 올세인츠를 사 년 만에 사천오백억 원의 매출을 올리고 현재 전 세계 이십육 개국 이백삼십여 개 매장이 있는 글로벌 패션 브랜드로 성장시킨 올세인츠의 씨이오입니다.
디자인 매장까지 distribution 커뮤니케이션 고객님들이랑 프랜차이즈 아,
쓰러져가던 기업을 살린 그의 비결은 회사를 구글이나 애플과 같은 디지털 기업으로 과감히 변화시킨 것입니다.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윌리엄 킴은 업계 최고의 아이티 기업을 찾아다니고 아마존과 구글 등 아이티 기업들과 기술을 제휴해 올세인츠를 디지털 기업으로 만들었습니다.
Direct consumer 모델을 해야 된다. 그러면서 디지털을 우리가 앞서가게 하자. 디지털도 아니라 mobile commerce를 앞서가게 하는 목표로 시작을 해서 지금 현재 우리 세계적인 매출의 약 한 이십 퍼센트 비율이 디지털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매장을 늘려 회사를 키우는 것보다 디지털 플랫폼을 만드는 것이 회사의 큰 자산이라고 강조하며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는 올세인츠의 플랫폼을 제시했습니다.
Delighted 플랫폼은 상당히 좋은 부분이 우리 고객님들이 우리 브랜드 접근하는 매장에서 greeting서부터 재고 경험, fitting room, cash, after sales service 이 모든 부분에 대해서 그 시기로 업데이트를 해주세요. 그 시점에서 막바로 회사의 우리 영업의 방침을 아, 바꾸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은 제일 중요한 올세인츠 닷컴은 내부적으로 우리가 컨트롤하고 고객님들이 우리 매장과 온라인의 경험은 Delighted 플랫폼 통해서 그거를 정보를 받는 거고,
올세인츠는 또 고객이 브랜드로부터 정보를 받는 구조보다는 브랜드와 소통하고 싶어하는 차세대의 요구에 맞춘 플랫폼을 운영해 소비자와의 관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올라픽을 통해서 그 고객님들이 찍은 사진, testimonial 사진들이 나오는 거죠. 고객님 입장에서는 친구 referral, 그러니까 웹사이트가 제일 그 소비를 하는, 하느냐 안 하느냐의 판단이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는 친구, 세 번째는 testimonial. 그러니까 이런 테크놀로지를 통해 가지고 고객님들이 다른 고객님들이 입는 모습을 보고 구매력이 더 증가를 하는 거죠.
직원과의 소통 방식도 변화시켰습니다. 클라우드 서버를 통해 디자인과 생산 등의 업무를 전 세계 삼천이백여 명의 직원들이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만들어 업무 단계를 반으로 줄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과거에 공개하지 않았던 재무 관련 정보나 실시간 매출 현황 등을 디지털 시스템을 통해 전 직원에게 공개함으로써 투명한 기업 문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 포럼은 우리나라 패션 산업이 경쟁력 있는 미래 경영 전략을 세우는데 밑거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코리아드림티비 박예진입니다.